드디어 공개되는 이 춘향네 마을 어떻게 변했을까?
그러고 보면 전 춘향이네 마을 처음 와봐요.
야, 여기를 처음 와봤단 말이야? 어떻게
네.
딱 부금 골라서 딱 틀어줘야지.
저번에 가려고 했었는데. 와!
이야, 마치 동화 세상처럼 아기자기하게 꾸며져 있는 마을. 느엘아,
네.
내가 널 여기 데리고 온 이유를 알겠느냐?
아직 안 돼.
개놈이. 느엘아,
네.
이리 와서 이걸 보거라.
아직 안 돼요.
아니, 그냥 보라는 거야. 일로 와봐.
아, 근데 느끼는 건데 지형 활용이 너무 좋다.
자, 저 앞에 이 석상이 뭘로 보이느냐?
인어공주요.
아, 진짜?
아니에요?
오, 맞아요.
다 인어공주로 보는구나. 아, 나만 이상하게 보는 거구나.
뭐로 보였는데요?
아니, 봐봐. 저기 길다란 걸 들고 있는데 끝에서 물이 나오잖아. 저거를 지금 머리 긴 여자가 저걸 들고 있으니까 나는
난 인어 말고 그 뭐지? 물의 신, 운디네 그런 건 줄 알았는데.
크고 길쭉한 거에서 물 나오니까 저걸 들고 있어가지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랬지, 되게. 또 뭐 다산의 상징 뭐 그런 거? 뭐 그런 느낌? 그런 건.
일단은 게임 하는 장소로 갈까요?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씨.
이쪽으로 따라오시면 됩니다.
물이 계속 나오네. 저 석상의 이름은 물 많은 인어공주상.
아, 귀여워.
짜잔. 일단은 요거
아, 다 대기한 거 봐, 귀여워.
내 물건 좀 일단 좀 지켜주심.
이야. 자, 저 왔어요, 저 왔어요.
게임하는 두
우와.
네.
분은 거기 왜 앉으세요? 빨리 오세요.
어떤 거, 어떤 거. 아, 미안해, 미안해. 너무 이뻐가지고 말 좀 찍느라고.
오케이, 오케이. 이쪽 문 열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일단 망분들부터 먼저 내려와 주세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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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야, 어두워. 아, 이게 이렇게 깔끔한 마을을 냅두고 이렇게 음습한 곳에서 해요.
왜냐면 오늘 하는 게임은 박도 도박, 박, 도박, 도박, 도박. <laughs>
아, 도박.
여러분이 좋아하는 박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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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
아, 내가 무슨 신정환인 줄 아나. 저는 내기는 좋아하지만 도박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아닙니다. 박도입니다. 박도.
박도, 박도, 박도.
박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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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도.
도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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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박.
오케이, 뭐. 아, 근데 참고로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는 도박에 굉장히 강한 캐릭터입니다.
알겠습니다.
뭐,
일단은 여러분 게임을 하기 앞서서 중요한 물건은 여기 엔더 상자에 넣어주시고.
뭐 죽어야 되는 거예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그냥 혹시나 중요한 물건이 있을까 봐. 옆풀떼기 상자에 책과 깃펜 있잖아요?
네.
여기에 오늘 제가 이 게임을 위해서 게스트를 한 명을 준비를 했어요.
게스트요?
게스트를요?
아니다. 게스트분을 준비를 했어요.
네.
뭐야.
여러분이 그냥 이렇게 게임에 참가하시면 솔직히 힘이 안 나잖아요. 맞죠?
예.
네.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 게스트분한테 듣고 싶은 응원. 나는 이런 응원을 받고 싶다.
게스트가 여자예요, 남자예요?
아,
아, 그거는 제가 두 번째 게임 하기 전에 알려드릴게요.
남자인가요?
비밀!
여자구나. 여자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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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네.
게스트? 게스트한테 듣고 싶은 거?
여자네, 여자네. 그러면은, 네, 알겠습니다. 적을게요. 여자, 여자. 무슨, 이춘향이랑 친한 여자 누구 있지?
뭐라 그랬지?
아, 빨리 줘요. 책 줘요. 나 쓸 거 줘요. 쓸 거 줘요. 내놔요.
여기 옆에 상자 있다니까요, 여기.
아, 상자, 아.
<laughs>
아, 진작 말하지. 자, 여자애한테. 여러분들 추천받습니다. 여러분들. 자, 채팅창에 지금 우글우글한 정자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팅창을 얼리고 다시 또 녹이면서 하나, 둘, 셋. 자, 올라가는 글들을 일단 조합을 해가지고 한번 여기다 써보도록 할게요. 예, 아, 지금 뭔지 못 들으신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그 게스트가 와 있대요. 그 게스트한테 듣고 싶은 응원의 말. 그 게스트가 직접 말을 해준대요. 그러니까 일단 적는 거죠. 네, 올라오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괜찮은 것들만 몇 개 조합해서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괜찮은 것들만 읽어보도록 할게요.
완료했어요.
자,
오케이, 저도 완료했습니다.
저는 아직 잠시만요.
헷갈리지 않게 이름 적어놓죠? 이거 이름
네.
자, 어디 보자. 야매 때 괜찮고요. 네 어머니다 괜찮고, 있고요 괜찮고, 가버려. 네 암태지야 괜찮고, 살살해줘 괜찮네요. 그리고 섹스 괜찮고요. 할짝할짝 괜찮고, 자, 나랑 자자도 괜찮고요.
도대체 뭘 적길래 이렇게 오래 걸리죠?
자, 네 어머니 고수진 사마 괜찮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찰귤 고수진 사마랑,
게스트분 고생하시겠네요.
나랑 자자, 내 사랑 채아님 이 두 개로 일단은 섞어서 하겠습니다. 고수진 사마, 나랑 자자 괜찮다.
고슈진 삼아 나랑 자자. 오케이, 좋아요. 자, 고슈진 삼아 나랑 자자. 괜찮네. 오케이. 좋네, 좋네. 느낌 있네, 느낌 있네요. 고추진 삼아 나랑 자자. 좋아요.
대체 뭘 적길래 저렇게 오래 걸리죠?
자, 완료. 예, 적었어요, 적었어요, 적었어요. 여기.
오케이, 오케이. 이름 완료하세요.
책의 이름.
아, 이름까지 적어야 돼요?
네.
당연하죠.
참고, 책의 이름을 적게 되면 더 이상 편집할 수 없게 됩니다. 책 제목. 응원의 한마디. 좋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아, 본인이 들어오고 계십시오.
아, 갖고 있는 거예요?
자기, 네, 게스트분이 앞에 오시면 주면 됩니다. 일단은 게스트분은 제가 두 번째 게임 하기 전에 알려드릴게요.
아, 오케이, 알겠어요.
자, 일단은 여기서부터 1번 게임이거든요.
게스트, 게스트.
여기.
자, 여기 1번 게임인데, 1번 게임은 솔직히 말해서 우리끼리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각 마을 데리고 온 아들분 한 분을 시키죠.
오. 그러죠?
각자 한 번씩 데리고 오라고 하세요.
누구로 하는 게 좋을까?
보프야, 너가 1타자로 하자. 와라.
누구로 할까?
그래.
느엘이로 할까?
소피님, 준비하세요.
네.
느엘아! 이리 와라.
네. 예.
이리 와라, 느엘아.
춘향님,
네.
느엘이 어딨냐?
저 마이크 괜찮아요?
여기.
이리 와라.
조그만하게 말하면 될 것 같아요.
아, 미치겠다.
느엘이. 가서 치코 좀 불러와라.
네. 당신,
당신, 하나.
아, <laughs> 떨어진 줄?
지코야! 밑으로 꺼져.
무슨 게임인데 이게? 일단 치코한테 한번 맡겨보려고요. 맡겨보고 못하면 다음번에 뭐 느엘이 또 기회 있겠지 뭐.
게임은 어려운 건 아닌가요?
네, 이거는 바로바로 설명하면 다 알아들을 수 있는 간단한 게임이라서
오.
일단 아들분들 소리가 안 들릴 수도 있으니까 내려오면 설명해 드릴게요.
네.
네.
아이, 깜짝아!
<laughs> 이게 포커페이스를 위해서 일단 가면을 좀 쓰고 있으려고. 표정 읽히면 안 되고 도박할 때는 표정이 제일 중요해요.
성형한 줄 알았잖아요.
미백이죠, 미백.
아이, 박피를 너무 많이 하셨네.
Wow. Whitening. Emulsion.
오케이, 오케이. 다들 오셨네요. 일단은 이 첫 번째 게임은 홀짝 게임 아시죠? 홀이랑 짝 맞추는 홀짝 게임이거든요.
아, 네.
그 도박이네요.
여기 앞에, 네, 여기 앞에 보면 검정색이 홀이고 흰색이 짝입니다. 여기 왕분들은 디스펜서 확인해 주셔도 돼요. 여기 4개 4개씩 들어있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디스펜서 확인합니다.
네네네네. 이렇게 4개 4개씩 들어있습니다.
홀짝 개수, 네, 확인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앞 표지판 여기 보면 여기에서 게임을 할 거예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표지판을 하나씩 냅뒀습니다.
네.
여기 앞에 본인 아들 한 명씩 세우시고 그 홀 아니면 짝 중에 나올 것 같은 거 적으시고 이제 공평하게 여기서 신님이 클릭을 해줄게요.
기미티는 이 게임의 필승법이 보이기 시작했다.
제가 하면 왠지 좀 이상해 보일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그 아들분들 여기 들어오시면 됩니다. 한 명씩.
지코야! 지코야, 일로 와라. 들어와라. 가운데 서라, 지코야.
가라, 버프.
가운데 서라,
그렇지.
오른쪽에 서라. 왼쪽에 서라, 지코야. 지코야, 남는 데 들어가라. 너 뭐하니, 거기서? 얘 구경한, 너 들어와!
왜 들어오지를 못하는 거야?
컨트롤 컨트롤. <laughs>
이런 멍청한, 무거워가지고 몸이, 지코야, 남는 데 서라, 남는 데.
무거워서 점프가 안 돼요.
그래. 자, 여기 있는 검정색이 흑, 검정색이 홀, 그리고 또 하얀색이 짝.
자, 일단은 그렇습니다.
어허.
본인들이 나올 것 같은 색 이거 표지판 뜯어서 쓰고 앞에다 표지판 넣고 써주세요.
홀인지 짝인지 앞에 있는 표지판으로 다시 한번 말합니다. 검정색이 홀, 흰색이 짝. 지코리타,
앞에, 앞에, 앞에.
아들분들 모르시는 것 같은데.
앞에, 지코리타?
예.
너 아까 몸통 박치기하다 눈, 뭐 시신경을 다친 거니 뭐니? 왜 갑자기 왜 이렇게 게임 플레이가 더디니?
렉 걸리나 본데?
좋아. 홀인지 짝인지 적어주면 되겠다가.
이거는 틀린 그 순간에 한 명 탈락이고요. 맞춘
자, 지코야.
네.
사람이 한 명 될 때까지 하는 거예요.
지코야, 너 여자친구 있어 없어?
있어요.
그치, 그럼 짝이야. 아, 뭐, 네 맘대로 해. 여자친구 없으면 무조건 홀이지 뭐. <laughs> 신님, 짝이에요, 짝.
그 옆풀떼기 있습니다.
짝입니다.
홀, 홀, 홀.
디스펜서랑 지금 뭐하고 계신 겁니까?
짝짝짝짝짝짝짝.
아!
짝! 그렇지!
짝!
그렇지! 짝이라니까! 그래! 여자친구가 있으면 짝이야!
이거 다시 넣어주세요. 다시 넣어주세요, 신님.
그래.
우리 진짜 맨날 게임 떨어져.
오케이, 좋아. 이제 그러면은 두 명만 남은 거지. 오케이, 나이스. 이렇게 된다니까.
그렇습니다. 일단 디스펜서 한번 다시 확인하죠. 이거 섞으셔도 됩니다, 신님. 일단 4개 4개 있네요.
내 신님 믹스해주세요. 막 섞어주세요.
그니까 홀짝을 저기다 적어놓으면 홀이 검정색이고 짝이 흰색이잖아? 거기서 디스펜서 눌러서 나오는 양털 맞추는 거야.
지코야.
예.
여자친구랑 헤어지고 싶어?
잘해요, 소피님.
그치, 그치. 제비뽑기지.
화이팅, 화이팅.
그치, 아니지.
네.
그럼 짝이다.
50%의 확률이었는데 우린 졌어.
그럼 짝이야.
<laughs>
알겠지? 그럼 짝이야.
주룩.
계속 짝으로 남고 싶지? 짝으로 남고 싶니? 홀로 바꾸고 싶니?
저 아직도 마이크 깨져요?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되게 감미로워요. 지금 괜찮아. 자.
감미로워, 괜찮아요.
자, 이제 각자 아래분들 써주세요.
뭐야, 잠깐만.
표지판에.
자, 일단은 우리 쪽은 짝을 썼어요. 홀!
우리 쪽으로 홀을 썼어요.
여기서 갈리나요?
아, 얍.
여기서 갈리나요? 디스펜서가 뭐하고?
아, 설마, 설마.
제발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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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
에헤이.
신님 뭐 하시지?
신님. 아니야, 그런 거 아니었어.
잘못 봤죠?
아니야, 신님.
아, 아니야, 아니야.
잘못 본 거야, 잘못 본 거.
그쵸, 그쵸, 그쵸.
3, 2 하면 눌러주세요.
렉 걸려가지고.
3, 2,
허연 거! 허연 거 발사!
발사해주세요!
그렇지!
와,
우후! 이겁니다.
아니, 이거를, 이 바보야.
이겁니다. 저는 모든 뭐랄까 이 느낌이 뭐랄까 저는 이런 운빨 게임에 굉장히 강한, 제가 스탯을 전부 다 all luck으로 찍었어요.
와.
지코야,
이럴 수가.
예.
이게 다 네가 여자친구가 있기 때문이야. 여자친구한테 감사해라. 이쁜 사랑해라. 알겠지? 아, 이렇게 해서 난자
감사합니다.
부럽다.
한 개는 그럼 제가 갖고 갑니다. 신사답게. 어? 신사답게.
네.
야, 씨.
자, 두 번째 게임은 왕분들이 하실 거예요, 시조분들이.
신사답게. 난자 6개 오늘.
근데 이제 게스트 발표를 해야 되잖아요?
네. 네네.
게스트 누구예요?
게스트가 바로 첫 번째 게임에서 힘을 내주신 아들분들이에요.
네.
이야, 좋은 게스트. 이야.
어.
이게 그만.
자, 이제 각자 책들, 방금 전에 첫 번째 게임 하신 분들에게 전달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 게임하기 전에.
근데 첫 번째 게임하는 친구가 마이크가 안 되면 어떡하죠?
그러면 그 다음 따라오신 분한테 주세요.
<laughs> 리브바 와라.
여기 소피님.
내가 미리 미안하다, 리브바. 열심히 해라.
내 책을 받아줘.
제가 정말 죄송한데 혹시 주문 바꾸면 안 될까요?
아, 안 되죠, 안 되죠, 안
안 됩니다.
이게
되죠. 게스트 준비하느라 얼마나 힘들었는데. 저기 멀리 말부터 될 것 같다니까요.
치코야.
저 혹시 보거 있나요?
<laughs>
치코야, 아니야. 치코야, <clears throat> 치코야. 여자친구로 생각해. 알겠지? 여자친구로 생각해, 그냥. 여자친구로
우리 한 번씩 응원 듣고 가면 안 돼요?
아, 듣고 게임 할 건데 일단 미티님 쪽이 너무 궁금하기 때문에 마지막에 듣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이게 제가 적은 게 아니고 시청자들의 의견을 모아서 만든 거라서 이게 절대로 제 의견이 반영되지 않았음을 다시 한번 더 강조하면서 치코리타 못난 할아버지를 둔 너에게 미안하다!
와.
진짜 미안하다.
자, 일단은 두 번째 게임은 행운 다이아입니다.
행운다.
이게, 네, 행운 곡괭이가 하나 주어질 거예요.
행운다이야? 네.
그러면 이제 저기 원석이 3개씩 들어있거든, 상자에. 저기 앞쪽 한 개에는 행운 곡괭이가 있으니까 3개를 설치하신 후 행운으로 캐시는데 거기에서 다이아 합이 제일 많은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네.
일단은 자기 인벤토리를 봐야 되니까 E 눌러서 방송에다 다이아 없는 걸 보여주세요.
오.
예, 다이아 없습니다.
없습니다.
이 나무 도끼는 도대체 어디서 온 거야?
오케이, 오케이.
World Edit? 이거 뭐지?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World Edit. 아, 진짜 World Edit이야, 이거? 아니지?
모릅니다.
아, 화면이 흑백이. 아, 저 미안해요. 아무튼, 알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는 거라고요?
일단 뭐, 네, 우리가 하는 거죠?
오.
일단 응원 들어온 순서부터 들어갈게요. 초홍님부터 한번 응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라, 리브바, 해라!
우리 여왕님 나이스 샷! 우리 여왕님 최고십니다! 우리 여왕님 너무 좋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laughs> 아예.
아니, 뭐, 필드 나가세요?
<laughs>
자, 그 다음 제 말 들어볼게요. 해주세요.
여러분, 마이크 안 켜지나요?
아, 들립니다, 들립니다.
네네.
굉장히 감미로워요.
감미롭게 해주세요.
할게요. <laughs> 누나, 왜 이렇게 힘이 없어요? 걱정되게. 나의 힘을 받아! 나는 너의 큐피트! 너를 노렸어! 나는 슈슈슈! 아.
Nice, nice, nice.
저기 화장실 어딨죠?
Nice, nice.
여기 화장실 어딨어요? 화장실 없으면 봉지라도 좀 어떻게.
<laughs> 아, 이제 미티님네 너무 기대되는데?
아, 저도 너무 기대돼요.
아,
얼마나 잘할까.
진짜 기대된다. 나 봉투 하나만 준비해 줄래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이게 절대로 제 머릿속에서 나온 의견이 아니고 시청자들의 의견을 종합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저는 절대 1%의 그 관련이 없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더 강조하면서, 야, 치코야, 그 편하게 편하게 네 여자친구라고 생각해. 내가 그냥 편하게 생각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고수진 삼아 나랑 자자.
너 PC방이지?
예.
<laughs> 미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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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미안하다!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다. 미안하다. 이거 미안하다.
고슈진 사마 나랑 뭐요?
이게 그 시청자분들이 막 채팅창에 올린 것들을 조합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이런 말이 만들어지더라고요. 고휴진 삼아 나랑 자자.
그거를 PC방에서 한 거예요?
아빠, 저기 이춘향님 못 들으셨다는데 삽 좀 갖고 와요. 기 좀 파주게.
<laughs>
야, 그 가급적이면은 그거 큰 걸로 갖고 와라. 자, 아무튼 자, 들어갑시다. 자, 여기서 뭐 어떻게 하는 거야, 그러면?
네.
자, 여기 각자 상자 앞에 서주세요. 다이아 원석이 있거든요.
동동아, 동동아.
세 개를 여기다 심어가지고 여기 행운 곡괭이로 캐시면 됩니다. 행운 곡괭이로 다시 넣어주세요.
아,
나 마이크 많이 끼죠?
자, 봅시다, 봅시다.
이런 식으로요?
오케이, 오케이. 그쪽에서 해도 되고 편한 대로 하세요.
아카나 많이 깨졌어?
그 뒤에 밖에 한번 마이크 좀 꺼주세요.
리고바, 응원할 준비해라. 응원해라.
예?
응원가 빨리 해라, 응원가. 내가 하나 캘 때마다 한 개씩 하는 거야, 알았어?
예.
가라, 해라, 고!
우리 왕님 나이스 샷! 우리 왕님 최고십니다!
와, 진짜 많이 나왔어!
저 뭐야?
와, 저 뭐야?
우리 왕님 너무 좋습니다!
총 몇 개인가요?
총 9개입니다.
뱉어 보시죠, 한 개씩. 한 개씩, 한 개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와, 장난 아니다. 저 하도록 할게요.
갑자기 기미티의 주변에 옥죄어 오는
네.
아니, 알총님네 마을에 지면 안 되죠.
고통. 이번 게임은 이길 수 없을 것 같다는
소풍님 응원 준비해주세요. <laughs>
너를 노렸어.
불안감.
나는 슈슈슈.
아싸!
아싸, 아싸!
와!
아싸, 아싸! <laughs>
와, 미쳤다, 미쳤어. 10개 아니에요?
자, 일단은 저는, 네, 맞아요. 10개예요. 제가 확인시켜드릴게요.
한 개씩 던져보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짜자잔!
와, 진짜 잘 나왔다.
이제 내 차례인가.
응원, 응원, 응원.
응원 하지 마!
<laughs>
응원 안 듣고 하면 안 될까요? 진짜로 제가
안 되죠. 응원 들어야죠.
응원 알러지가 있어가지고.
응원 들어야죠. 응원해!
응원이!
응원해.
심각한 혼란에 빠졌다. 갑자기 그가 응원을 하게 된다면 도대체 얼마나 그 정신적인 데미지를 입게 될 것인가. 응원 진짜 해야 돼요?
당연하죠. 응원을 들어야죠.
그럼요.
치코야 빨리 해라. 빠르게 끝내자. PC방에서
예. 아, 저는 뭐 괜찮습니다. 고슈진 삼아 나랑 찾아.
데미지를 입었다. 불길한 예감이 엄습한다. 찌약! 3개. 무난해요. 무난해요. 아직 무난해요. 3개. 좋아.
한 개 나와, 한 개.
찌약! 2개.
Nice, nice, nice!
1개.
<laughs> Nice!
아, 이거 제가 이제 뱉어야죠. 저 개수 보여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방금 곡괭이 만들었거든요.
아니, 먼저 중간에 이상했는데?
아, 방금 곡괭이 만들어가지고 그래요. 방금 제가 이거 곡괭이 만들어가지고 이게 9개입니다. 이런 개 같은 경우를 봤다.
아, 일단 두 번째는 제가 승리했네요.
이게 다 치코 때문이야! 이게 다 치코 때문이야.
아, 예, 좋겠습니다.
이게 다 치코 때문이야.
<laughs> 먼저 저번에.
이게 다 치코 때문이야.
진짜 우리 마을은 진짜 게임 못한다, 그치? 미니게임 맨날 지는 것 같아. 아니야, 잘했어.
난자 받았어요, 그래서?
네, 받았어요.
그럼 다음 게임으로 건너가죠.
여기가 세 번째 게임입니다. <laughs> 여기는,
이제 이건 이제 더 없는 거죠?
아, 응원요?
네네, 이제 없는 걸로.
아, 듣고 싶으면 해야죠, 뭐.
아니요, 전혀 듣고 싶지 않습니다.
<laughs> 여기는 물음표 상자입니다.
갑시다.
물음표 상자. 앞에 보이는 상자 5개 보이시죠?
네.
네, 네네.
여기 보면 제가 뒤에 완두콩 4개 넣어놨거든요. 그 4개랑 닌자 하나, 아, 난자 하나를 해서 신님이 5개 중에 하나하나씩 숨길 거예요. 우리가 마음에 드는 상자 위에 쓰면 됩니다.
아, 이미 숨겨놓은 거예요?
아니, 이제 숨기실 거예요. 신님 숨겨주세요.
그럼 우리는 어디에?
신님이 숨기고 우리가 그 상자를 몇 번째 건지 맞춘다?
아,
오케이, 알겠어요.
가서 여는 거죠?
네, 우리가 일단 쓰고 열기 전에는 자리를 바꿀 수 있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는 상자 안에가 보이는데 어떻게 된 거죠?
저는 다 잠겨있는데?
보이네. 읽혀요, 읽혀요. 그 실론 뜨고 보면 보이네요.
신님 가서 숨겨주세요. 역시 뭐 하시는
좋아. 이번 게임 뭐 쉽게 이길 수 있겠네. 갑시다. 제 동체 시력이 굉장히 좋아요.
신님이 안 움직이네요.
제가 저 상자 속에 있는 내용물들을 다 볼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저야말로 보이는 것 같은데 믿으시겠습니까?
혹시 들어봤어요? 그거, 그 백, 뭐지, 그거, 눈 그거? 마칸.
배관?
아니요, 백내장이요.
<laughs> 뭐라고요? 뭔가 내가 아는 거랑 다른데?
네, 나이를 먹어가지고. 이게, 이 눈이 침침하니까 보이는 것 같아.
눈이 되게 작으신 것 같은데. F5번을 누르고 자기 얼굴을 봐보세요.
잘생겼네요.
눈 감으신 거 아닌가요?
아닌데요? 뜨고 있는데요? 절대로 뜨고 있는 얼굴인데요?
아, 눈 감은 것 같은데요?
아, 그러는 그쪽이야말로 지금 흰자가 눈동자네. 그, 뭐예요, 이게?
이거 원래 흰자가 포인트입니다.
어딜 보고 있는 거야? 이거 위에 보고 있는 겁니까? 아니면 이게 눈동자로 밑에 보고 있는 겁니까?
앞을 보고 있습니다.
아니, 이런, 혼돈이?
헤이, 혼자.
하여튼 이거 덕, 이거 맨날 그거, 덕스러운 거. 한 번만 뱉으면 바로.
니꺼, 니꺼, 니.
그거 진짜 잘하는 사람 있는데 소개시켜드릴까요?
잠시만요, 저.
누구야, 누구야?
여기 뒤?
혹시 초록색 머리 분인가요?
네, 뒤에 눈이 달리셨거든요.
니꺼, 니꺼, 니! 아나타 오 하트 노 니꺼, 니꺼, 니! Edison, come here. Edison, come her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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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Come here. Come here, you asshole.
No.
Come here. Come here.